Avathecutetiger, 암호화폐 시장을 정복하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및 투자자 여러분. 암호화폐 세계는 혁신과 창의성이 만나는 곳이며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성공적인 프로젝트로 변모하는 무대입니다. 이번에 주목받고 있는 프로젝트는 바로 Avathecutetiger, 토큰명 에이브아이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귀여움으로 사람들을 사로잡을 뿐만 아니라 투자자와 사용자에게 독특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현재 이 프로젝트는 커뮤니티에 의해 흡수되는 단계에 있으며 처음에는 펌프 더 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바는 이미 태국에서 바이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의 관리 아래 운영되고 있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이를 통해 프로젝트의 결정과 미래는 극단적인 비전과 가치를 반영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협력과 탈중앙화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아바더큐트 타이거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닙니다. 이 프로젝트는 귀여운 호랑이 캐릭터에서 영감을 얻었으며 이는 힘, 민첩함, 그리고 매혹적인 매력을 상징합니다. 유머를 진지한 기술 솔루션과 결합함으로써 에이비에이는 현대 암호화폐 공간에서 필수적인 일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목표. 아바더큐트 타이거의 주요 목표는 웃음을 주는 동시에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밈코인을 도입하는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커뮤니티를 하나로 묶는 것을 목표로 하며 상호작용, 거래 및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도구를 제공합니다. 스토리텔링과 브랜드화. 아바더큐트 타이거는 단순한 금융 기회를 넘어섭니다. 이 프로젝트는 아바의 모험을 그린 만화와 애니메이션 시리즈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이러한 자료는 프로젝트와의 정서적 유대를 형성하며 이를 단순한 밈코인에서 완전한 브랜드로 변화시킵니다. 플랫폼에서는 정기적으로 이벤트와 콘테스트가 개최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프로젝트 참여를 재미있고 유익하게 만듭니다. Avathecutetiger는 자체 로드맵을 적극적으로 실현하며 유동성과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주요 거래소에 상장하는 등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시장 성과. 지난 칠 일 동안 이백삼 점 삼팔 퍼센트의 가격 상승을 기록하며 에이비에이 토큰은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과 유사한 암호화폐를 능가하고 있습니다. 에이비에이 토큰 구매 방법. 지갑 생성. 팬텀 더 앱에 접속하여 팬텀 앱 또는 브라우저 확장을 사용해 새로운 계정을 만드세요. 솔라나 구매. 앱에서 구매 버튼을 눌러 솔라나 솔을 구매하거나 거래소에서 솔을 지갑으로 전송하세요. 에이비에이로 교환. 에이비에이 토큰 주소를 입력하고 솔을 에이비에이 토큰으로 교환하세요. 결론. 아바더큐트 타이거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영혼을 담은 프로젝트입니다. 귀여운 미학과 실질적인 가치, 환경에 대한 초점을 결합한 에이비에이는 수많은 경쟁자들 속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경험 많은 트레이더이든 암호화폐에 입문한 초보자이든 이 밈코인은 독창적이고 밝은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일부가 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아바더큐트 타이거에 투자하세요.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유머와 기술, 선의의 노력을 통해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움직임의 일원이 되세요.